신자는 죽을 때 그리스도로부터 어떤 은덕을 받을까요? 신자의 영혼은 그들이 죽을 때 완전히 거룩하게 되어 즉시 영광 중에 들어가고 육신은 여전히 그리스도께 연합하여 부활 때까지 무덤에서 쉽니다. 그리고 이 진리를 묵상하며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성도가 죽을 때도 은덕을 주십니다. 오늘 요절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참고로 누가복음 23장 43절과 요한계시록 14장 13절도 함께 보면 좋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큰 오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지 않았는데 교회는 계속해서 유대인들의 핍박을 받고 있었죠. 그 와중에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순교하거나 질병과 노환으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먼저 죽은 성도들을 실패자처럼 여겼습니다. 이들은 소망이 없는 자들이다. 이런 오해가 교회 안에 깊이 퍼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 오해는 또 다른 문제를 낳았습니다. 살아있는 성도들은 불안에 빠졌습니다. 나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죽으면 어떻게 될까? 그렇다면 나도 실패자가 되는 걸까? 이런 두려움이 교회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또 한편에서는 시한부 종말론을 주장하는 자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계시를 받았다. 먼저 죽은 자들은 실패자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살아있을 때 곧 오실 것이다. 라고 떠들었습니다. 바울은 바로 이런 혼란 속에 있는 교회를 향해 진리를 바로 세워주었습니다. 먼저 성도의 죽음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왜일까요? 죽는 즉시 그 영혼이 그리스도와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먼저 죽은 성도들을 자는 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왜 잠이라고 표현했을까요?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루의 수고 후에 잠을 자는 것은 안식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먼저 죽은 성도들에게 안식을 주십니다. 시편 127편 2절에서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즉 성도의 죽음은 영원한 쉼으로 들어가는 순간입니다. 바울은 또한 데살로니가전서 4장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여기서 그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먼저 죽은 성도들을 그분과 함께 데리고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먼저 죽은 성도들의 몸은 땅에 묻혀 있지만 그들의 영혼은 이미 예수님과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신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육신은 부활의 때까지 잠시 무덤에서 쉽니다. 하지만 영혼은 그 순간 즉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수님과 함께 완전한 안식과 기쁨 그리고 행복을 누립니다. 이단인 여호와의 증인은 죽은 자들은 무의식 상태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먼저 죽은 성도들은 지금 그리스도와 함께 있습니다. 육신은 부활을 기다리며 쉬고 있지만 영혼은 살아서 주님과 함께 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3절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옆에 강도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시죠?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강도가 죽는 바로 그날 예수님은 그를 낙원으로 이끄셨습니다. 성도의 죽음은 그렇게 즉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영광과 안식의 시작입니다. 성도의 죽음은 패배가 아닙니다. 그것은 은혜의 완성입니다. 죽음마저 우리를 그리스도로부터 끊을 수 없습니다. 죽는 그 순간조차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덕을 주십니다. 성도는 죽을 때도 은혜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하며 그분과 함께하는 영광의 삶을 시작합니다.